함께여서 고맙고 이해해줘서 고마워. 우리 같이 한 시간 참 많은 일이 있었지. 돌아보면 우리는 비슷한 거 하나 없지만 이렇게 노래할 때 세상을 다 가진 듯해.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
힘든 하루 끝에서 투정만 부리다가도 너의 눈을 볼 때면 뭔가 사라지는 것 같아.
오랜만에 만나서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친구라는 이름은 나를 가득하게 만들어. 수많은 길이 있고 다른 하루를 살지만 철부지처럼 좋아하는 것을 해보자. 때로는 흔들리고 우울할 때도 있지만 서로 의지하며 오늘도 행복하자.
둘, 셋.
선생님이랑 친구들이랑 같이 있던 빵을 클레이로 만들었던 거. 물을 심었던 게요.
하준이랑 같이 놀 때.
체험학습 갔을 때까지. 슬기 워터파크요. 저는 제일 행복했던 기분이 친구들이랑 같이 사이좋게 노는 게 재밌었어요. 좀 떨려요. 슬퍼요. 눈물 나온다.
새로운 친구들을 만날 기분에 설레.
기분이 설레었어요. 좋을 것 같아요. 기대돼, 학교생활.
두렵고 슬퍼요. 슬프면서 선생님이 떠나잖아.
친누누야, 너 존내 누나, 너 또 있다. 속상해요. 친구들이랑 초등학교 생활을 할 때 재밌어요. 쉬는 시간에 뭘 할 수 있는지 기대돼요. 친구들이랑 친해지고 초등학교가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보고 싶어요. 어떤 선생님이 될지 기대가 돼요. 어떤 반이 될지 궁금해요. 많은 학습들을 배워가가지고 좋아해요. 친구들아 도와주고 나랑 같이 놀아줘서 고마워. 학교에서도 잘 지내자. 얘들아, 아프지 나도 잘 나와라.
얘들아, 아프지 말고 건강해. 사랑해. 잘 있어.
학교에서도 친하게 지내자. 다른 친구들이랑 같이 친하게 지내자. 얘들아, 아프지 말고 잘 자라. 초등학교 가서도 친하게 지내자.
하준아, 학교에서도 친하게 지내자.
친구들아, 학교에서도 친하게 지내자. 얘들아, 아프지 말고 건강해. 초등학교에서도 친하게 지내. 우리 졸업하니까 좋지? <laughs>
초등학교가 또 다른 반이 돼도 같이 행복하게 지내자고.
유치원 선생님들 사랑해요. 선생님 아프지 말고 건강해요. 감사하고 행복했고 좋았어요. 선생님이 멋지다 스쳐요.
선생님, 우리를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사랑해요.
또 갈게요.
선생님이 저희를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 늘 감사했습니다.
좋고 감사하고 고맙었어요. 학교 가서도 선생님들을 보러 올 거예요.
5살부터 7살까지 잘 가르쳐줘서 고맙습니다.
감사하고 행복했었어요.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고생 많았어요.
길러주신 게 고맙고 사랑합니다. 엄마 아빠 이때까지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키워주시고 많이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학생 될 때까지 키워주셔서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엄마 아빠 아주머니 다 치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웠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저를 엄청 많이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아빠 키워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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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합니다. 사랑해요.